엔터테인먼트계를 뒤흔드는 메가톤급 뉴스가 터졌을 때 우리는 흔히 인기나 화제성이라는 모호한 잣대를 들이밀곤 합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말 가수 김용빈이 이룩한 지위는 그 모든 기존의 수식어를 무색하게 만드는 가히 데이터 혁명이라 부를 만한 것입니다. 세계 최대 동영상 플랫폼 유튜브가 십이월 삼일 발표한 이천이십오 년 한국 인기 주제 리스트는 단순한 시청률이나 조회수 순위표가 아닙니다. 이는 올 한 해 동안 대한민국 대중문화의 심장 박동을 측정한 가장 객관적이고 공신력 있는 문화적 지표 그 자체였습니다. 이 리스트에 김용빈이라는 개인의 이름이 케이팝, 드라마, 영화, 게임, 먹방과 같은 거대 카테고리와 나란히 하나의 독립된 인기 주제로 당당히 올라섰다는 사실은 충격적이며 그 자체로 이천이십오 년 엔터테인먼트 역사의 결정적인 서문을 장식합니다. 이 사건이 왜 충격적인지 구체적인 이유를 파헤쳐 봅시다. 첫째, 공식 플랫폼의 장르화 선언이라는 전례 없는 무게감입니다. 기존에는 특정 아티스트의 이름이 대중문화의 거대한 축과 동일선상에 놓이는 경우가 없었습니다. 팝 시장에서는 비틀즈나 마이클 잭슨처럼 수십 년간 누적된 영향력만이 현상으로 불려왔습니다. 그러나 김용빈은 단 한 해 만에 그 경계를 허물었습니다. 유튜브의 데이터 분석은 단순히 조회수라는 양적 지표를 넘어서 관련 영상의 업로드 빈도, 수많은 크리에이터의 콘텐츠 제작 총량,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관심도의 폭발적인 성장 곡선을 복합적으로 고려했습니다. 이는 김용빈의 콘텐츠가 일시적인 인기를 넘어 지속 가능하고 강력한 생산력을 지닌 문화적 담론을 끊임없이 생성해냈음을 의미합니다. 그의 영향력이 한국 대중의 일상적인 관심사와 소비 패턴에 깊숙이 뿌리내려 트렌드를 주도하는 메인스트림이 되었음을 공식적으로 인증한 것입니다. 둘째, 트렌드 예측 불가능성의 종말을 선언했다는 점입니다. 유튜브의 공식 리스트는 대중의 관심사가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에 대한 가장 정확한 로드맵입니다. 그의 이름이 이 리스트에 포함되었다는 것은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 문화계에서 김용빈 관련 콘텐츠를 제작하거나 논의하지 않고는 대중문화를 이야기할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방송국이나 기획사가 트렌드를 주도하던 과거의 질서가 무너지고 이제 데이터와 팬덤의 자발적인 생산력에 의해 문화의 주제가 결정되는 하이브리드 문화 생태계가 완성되었음을 상징합니다. 특히 미스터 트롯 우승자라는 타이틀은 이제 그의 경력을 설명하는 시작점일 뿐이며 현재는 그의 이름 자체가 김용빈 장르라는 독자적인 분야의 아이콘으로 기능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플랫폼의 공식 데이터를 통해 한 개인의 지배적인 문화적 위치가 명확히 입증된 것은 엔터테인먼트 저널리즘 역사상 가장 중요한 전환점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그의 이름이 유튜브 한국 인기 주제 리스트에 박제됨으로써 김용빈은 이천이십오 년의 시대의 초상으로 영원히 문화사에 각인된 것입니다. 김용빈의 파급력은 디지털 무대인 유튜브에 머물지 않고 곧바로 가장 치열한 전장인 상업 광고 시장을 재편했습니다. 특히 대한민국 대표 관절 건강기능식품인 호관원 프리미엄 골드의 새 모델 발탁은 단순한 스타의 광고 계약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신뢰 자본이 최고의 상업적 가치로 환산되는 경제학적 충격을 선사했습니다. 이는 현재 대중의 소비 심리를 움직이는 가장 강력한 동력이 일시적인 호감이 아닌 지속 가능한 신뢰임을 명확히 증명하는 사례입니다. 그의 이름이 광고 시장의 블루칩으로 자리매김한 이 현상은 단순히 인지도를 돈으로 바꾸는 전통적인 모델을 넘어선 새로운 차원의 신뢰 기반 경제학을 구축했다는 점에서 산업 전반에 걸친 충격파를 던지고 있습니다. 첫째, 제품 기능성에서 모델의 진정성으로 패러다임이 이동하며 광고 시장의 문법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건강기능식품 광고는 그 특성상 과장 광고 논란이나 소비자 기만 이슈에 민감하기 때문에 전통적으로는 효능과 성분을 과학적인 수치와 임상 결과를 통해 공격적으로 전달하는 기능성 직접 전달 모델에 의존해 왔습니다. 하지만 호관원 측은 김용빈을 내세우며 이 모든 관행을 깨고 관절을 향한 러브레터라는 시적이고 감성적인 카피를 핵심 메시지로 채택했습니다. 이는 마치 제품을 파는 대신 위로와 공감을 파는 듯한 파격적이고도 고도의 전략입니다. 김용빈 특유의 따뜻하고 진심 어린 목소리가 이 메시지와 결합되자 소비자들은 제품이 얼마나 좋은지보다 이 사람이 권유하는 것은 믿을 수 있다는 모델의 윤리적 담보력에 더욱 집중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꾸준한 기부 활동, 팬들과의 투명한 소통에서 비롯된 선한 영향력이라는 무형의 자산은 이제 어느 과학적 수치보다 강력한 제품의 신뢰 지수로 작용하며 광고 모델이 단순히 상품의 얼굴이 아니라 브랜드 윤리를 대변하는 살아있는 주체가 되었음을 만천하에 공표한 것입니다. 둘째, 리스크 회피형 광고주들의 새로운 표준 모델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천이십 년대 중반 엔터테인먼트 산업은 갑질, 학교 폭력, 사생활 논란 등 모델의 리스크가 기업 브랜드 가치에 치명타를 입히는 사례가 빈번했습니다. 이에 따라 광고주들은 단순히 인기가 높은 스타가 아닌 리스크 제로에 가까운 지속 가능한 신뢰 자산을 가진 모델을 찾는 데 혈안이 되어 있었습니다. 김용빈이 구축한 신뢰 자본은 광고계에 있어 가장 안전하고 예측 가능한 투자처로 인식됩니다.
광고주들은 그의 꾸준함과 팬덤의 높은 충성도를 활용하여 계약 기간 내내 모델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안정적인 브랜드 이미지 상승 효과를 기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배경하에 광고계는 정교한 리스크 신뢰 분석 모델을 도입하여 아티스트의 과거 행적, 팬덤과의 관계, 그리고 사회적 기여도를 면밀히 분석하기 시작했으며, 김용빈은 이 모델이 요구하는 모든 기준을 최상급으로 충족시키는 최적화된 블루칩으로 평가받았습니다. 셋째, 디지털 데이터 파워가 현실 경제의 알오아이를 압도적으로 상회하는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김용빈의 유튜브 현상이 증명한 그의 객관적인 데이터 파워는 광고주들에게 엄청난 확신을 주었습니다. 광고주들은 이 데이터를 통해 김용빈의 호감도가 광고 비호감도를 압도적으로 상쇄할 뿐만 아니라 광고 콘텐츠 자체를 즐기는 콘텐츠로 변화시켜 자발적인 확산을 유도하는 힘을 가졌음을 확인했습니다. 이로 인해 일반적인 연예인 광고 모델 대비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 높은 신뢰가치 프리미엄과 더불어 계약 기간 이후에도 지속적인 브랜드 이미지 상승 효과가 예측됩니다. 이는 김용빈이라는 브랜드가 구축한 견고한 신뢰 자산에서 비롯되며 그의 상업적 가치를 평가하는 데 있어 새로운 표준이 될 것입니다. 김용빈은 이제 단순히 광고 모델이 아니라 신뢰와 선한 영향력이 어떻게 현실 경제에서 가장 강력하고 안전한 경제적 가치로 직결될 수 있는지를 증명하는 살아있는 경제학 교과서로 등극했습니다. 김용빈의 상승세는 디지털과 상업계를 평정하는 데 그치지 않고 곧바로 가장 전통적이고 치열한 미디어 플랫폼인 브라운관, 그 중에서도 목요일 밤 프라임타임의 전쟁터로 무대를 옮겼습니다. 티비 조선 사랑의 콜센터 세븐스타즈에서 펼쳐질 왕관의 주인을 가리는 타이틀 매치는 단순한 방송 경연을 넘어 현대 스포츠 저널리즘이 다루는 챔피언의 서사와 도전자들의 총공세가 응축된 드라마를 완성하고 있습니다. 이 대결 구도가 왜 대중의 폭발적인 관심을 끌고 있는지 그 서사적 충격을 구체적이고 심층적으로 분석해봅시다. 첫째, 토도로프의 균형 불균형 재균형 서사 구조를 완벽하게 구현한 방송 전략입니다. 문학 및 미디어 연구에서 스포츠 중계방송의 서사 구조를 분석할 때 주로 적용되는 이 이론은 김용빈의 장기 집권 서사에 그대로 투영됩니다. 균형은 김용빈이 육 개월간 왕좌를 지켜온 압도적이고 안정된 상태 자체입니다. 그의 완벽한 실력과 단단한 팬덤은 이 균형을 유지하는 힘이었습니다. 그러나 철록담을 비롯한 강력한 도전자들의 연합 공격과 새로운 필승법 도입은 이 균형을 깨뜨리는 불균형의 상태를 만들었습니다. 시청자들은 이 불확실한 긴장 상태에 극도로 몰입하게 됩니다.
김용빈이 왕관을 지켜낼 것인가, 아니면 왕좌를 내줄 것인가에 대한 최종 결말은 프로그램의 마지막 순간에야 찾아오는 재균형의 순간이 되며, 이는 시청자들에게 카타르시스와 짜릿한 재미를 동시에 제공합니다. 제작진은 이러한 서사적 갈등 상황을 극대화하기 위해 스포츠 중계에서 사용되는 극적인 슬로우 모션 리플레이나 해설자의 감정적인 코멘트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며 단순한 노래 경연을 운명을 건 한판 승부로 재구성하고 있습니다. 둘째, 전략적 위협 프로파일을 가진 도전자들의 총체적 공격입니다. 김용빈이라는 단일 거인에 맞서기 위해 도전자들은 각자의 차별화된 전략적 필살기를 준비했습니다. 가장 강력한 라이벌인 철록담은 테크니컬 완벽주의자로서 김용빈의 감성적인 무대와는 대조적으로 기계적 정확도와 정교한 고음 처리 능력을 무기로 내세워 심사위원 점수에서 우위를 점하려 합니다. 반면 춘길은 대중 공감에 특화된 정통 트로트 서사를 들고 나와 중장년층 시청자들의 눈물샘을 자극하며 투표 점수를 극대화하려는 전략을 구사합니다. 다크호스 강우는 예측 불가능한 장르 확장 전략, 즉 뉴트롯, 댄스 트롯과 같은 하이브리드 모델을 통해 젊은 시청층과 트렌디한 화제성을 끌어당기며 김용빈의 고전적인 챔피언 스타일에 대한 신선한 도전을 던집니다. 이처럼 도전자들이 챔피언의 단 하나의 약점을 찾기 위해 치밀하게 분업화된 전략을 구사한다는 점은 이 경연이 단순한 노래 대결이 아닌 고차원적인 전략 시뮬레이션임을 증명하며 대중의 시청 동기를 폭발적으로 자극합니다. 셋째, 프라임타임 챔피언십의 미디어 자산 가치 극대화 효과입니다. 김용빈의 육 개월 장기 집권은 해당 프로그램의 아이피 가치를 방탄소년단급 영향력에 버금가는 수준으로 끌어올렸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이는 프로그램 제작진과 방송사가 해당 챔피언십을 통해 얻는 광고 수익과 해외 포맷 판매 가능성을 넘어 김용빈과 그 라이벌들의 서사를 통해 파생되는 수많은 스핀오프 콘텐츠와 이 차 창작물의 경제적 가치를 창출합니다. 전문가들은 김용빈의 방어전이 최고 시청률을 기록할 경우 사랑의 콜센터 세븐스타즈라는 프로그램 자체가 트로트 경연의 아이언맨 프랜차이즈로 확고히 자리매김할 것이며, 이는 향후 몇 년간 티비조선의 프라임타임 경쟁력을 좌우하는 핵심 동력이 될 것이라고 분석합니다. 김용빈의 존재는 이미 프로그램의 상업적 생존을 넘어 방송사의 장기적인 콘텐츠 자산을 담보하는 거대한 보증수표가 된 것입니다. 김용빈 현상의 근본적인 동력은 바로 팬덤의 힘입니다.
단순히 가수를 응원하는 것을 넘어 이천이십오 년 김용빈의 팬덤은 스타의 가치를 직접 창출하고 관리하는 경제 주체로 진화했습니다. 팬덤 플랫폼 스타덤에서 진행되는 초대 천왕 투표는 그저 인기 투표가 아니라 이 강력한 엔진이 총결집되는 연말의 마지막 빅이벤트이자 아티스트의 브랜드 가치를 객관적인 데이터로 증명하는 최종 시험대입니다. 이 팬덤 활동의 전략적이고 경제학적인 의미가 왜 충격적인지 심층적으로 분석해봅시다. 이천이십오 년 김용빈 팬덤이 보여주는 핵심적인 변화는 그들이 더 이상 콘텐츠를 일방적으로 수용하는 수동적인 집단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이들은 스스로 콘텐츠를 창작하고 유통하며 심지어 스타의 이미지와 브랜드 가치까지 능동적으로 생산하는 프로슈머이자 실질적인 경제 주체로 기능하고 있습니다. 과거의 팬덤이 앨범이나 굿즈 구매에 집중했다면 현대의 팬덤은 디지털 행동을 통해 무형의 자산을 창출합니다. 이는 유튜브, 에스엔에스, 그리고 팬덤 플랫폼이라는 환경 덕분입니다. 팬들은 아티스트의 콘텐츠를 재가공하여 밈, 팬아트, 커버 댄스, 숏폼 리액션 영상 등을 끊임없이 만들어내며 이는 아티스트의 노출 빈도를 폭발적으로 증가시키는 자발적인 이 차 마케팅 채널 역할을 합니다. 이는 팬덤이 기업의 무형자산으로 관리되며 신규 고객 유입과 기존 고객 유지를 위한 필수적인 존재로 부상했음을 의미합니다. 특히 김용빈의 팬덤은 중장년층이 주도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디지털 문법을 능숙하게 활용하며 트로트 팬덤의 새로운 모델을 제시했습니다. 트로트 팬덤의 강력한 결집력과 구매력에 디지털 행동력까지 결합되면서 이들은 단순 소비자가 아닌 K 콘텐츠 산업의 핵심 동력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러한 팬덤의 진화는 김용빈의 성공이 단지 개인의 인기가 아니라 시대의 변화에 부응한 팬덤 경제의 새로운 승리 사례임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현대 팬덤 활동은 열정을 넘어 전략으로 움직입니다. 기사에서 언급된 세 가지 핵심 전략. 초대 천왕 투표, 광고 영상 및 뉴스 기사에 긍정 반응 누르기, 긍정적인 댓글로 온라인 여론 주도하기 는 모두 팬덤의 감정적인 지지가 수치화된 데이터로 변환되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특히 광고 영상에 대한 폭발적인 좋아요와 응원 댓글은 광고주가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브랜드 평판 지수와 소비자 참여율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팬덤은 이제 광고주의 마케팅 성적표를 결정하는 파트너이자 심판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는 팬덤 마케팅의 핵심 중 하나인 신뢰의 전환 현상을 반영합니다.
즉, 소비자들이 광고 문구보다는 사람의 진정성과 팬들의 자발적인 입소문에 더 큰 신뢰를 보낸다는 것입니다. 김용빈 팬덤은 광고를 즐기는 콘텐츠로 변화시켜 미디어 시장의 낡은 규칙인 티비 광고가 나오면 채널을 돌리는 행위를 깨뜨렸습니다. 대신 그들은 콘텐츠를 적극적으로 소비하고 긍정적인 반응을 유도함으로써 광고주의 리스크를 안전자산으로 전환시키는 전략적 행위를 수행했습니다. 이러한 선한 클릭의 데이터화는 광고주들에게 김용빈 모델의 계약 연장 및 추가 협업에 대한 가장 강력하고 객관적인 근거를 제공합니다. 팬덤이 직접 행동하여 생성하는 유지씨와 긍정적인 커뮤니티 지수는 브랜드 가치의 견고한 해자를 형성하며 경쟁자의 공세에도 흔들리지 않는 지속 가능한 충성도를 담보합니다. 십이월 이일부터 십오일 오후 네 시까지 단 십삼 일간 진행되는 짧고 굵은 투표 기간은 팬덤에게 최고의 화력을 효율적으로 결집할 것을 요구합니다. 이 기간 동안의 투표 결과는 단순한 순위를 넘어 한 해 동안 김용빈이 이룬 업적의 정당성과 최고성을 대내외적으로 공표하는 상징적인 무대의 역할을 합니다. 이는 다른 아티스트와의 경쟁 우위를 점하는 동시에 김용빈의 이름에 부여되는 프리미엄 가치를 더욱 공고히 하는 작업입니다. 이러한 총력전 방식은 현대 팬덤 비즈니스의 중요한 특징인 희소성 전략과 연결됩니다. 짧은 기간 동안 집중되는 투표는 팬들의 집단적 만족감과 연대감을 극대화하며 단순한 경쟁 참여가 아닌 팬덤 문화의 강화라는 경험적 가치로 이어집니다. 투표 자체가 팬들에게는 아티스트를 향한 애정과 지지를 경험하고 표현하는 핵심적인 경험 소비 활동이 되는 것입니다. 결국 팬덤의 열정은 화력이라는 디지털 에너지를 브랜드 가치와 광고 계약이라는 현실 경제의 결과물로 변환시키는 가장 강력한 엔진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김용빈 현상은 팬덤이 곧 아티스트의 가장 강력한 비즈니스 파트너이자 팬덤이 자본이 되는 팬본주의 트렌드를 명확히 증명하는 사례로 남을 것입니다. 이는 아티스트 브랜드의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해서는 팬덤을 비즈니스의 핵심 전략으로 통합하고 그들의 참여와 경험을 끊임없이 제공해야 함을 시사합니다. 김용빈이 이천이십오 년에 이룬 지배적인 성과는 단순히 한 스타의 성공 스토리를 넘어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 전반의 구조적 변화와 미래 스타 탄생의 로드맵을 재정의하고 있습니다. 그의 성공은 트로트 시장의 영역을 확장했을 뿐만 아니라 스타 마케팅, 콘텐츠 소비, 그리고 팬덤 문화의 역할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그의 시대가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미치는 장기적인 구조적 충격을 분석하며 기사를 마무리합니다. 첫째, 방송국 gatekeeper 시대의 종말과 데이터 기반 스타 시스템의 확립입니다.
과거에는 공중파 방송이나 대형 기획사의 선택과 집중이 스타 탄생의 유일한 경로였습니다. 그러나 김용빈은 미스터 트롯이라는 오디션 포맷을 발판 삼았지만 그의 진정한 성장 동력은 유튜브라는 글로벌 플랫폼의 객관적인 데이터 인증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유튜브가 그의 이름을 하나의 인기 주제로 선언하면서 그의 가치는 전통적인 방송국의 논리를 초월한 글로벌 디지털 표준을 획득했습니다. 이는 앞으로 신인 아티스트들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방송 출연보다 데이터 파워와 콘텐츠 생산력을 우선해야 함을 시사합니다. 김용빈은 데이터가 스타의 성공을 보증하는 데이터 기반 스타 시스템의 선구자적 모델을 제시한 것입니다. 둘째, 트로트 장르의 전연령대 융합 문화로의 확장입니다. 트로트는 오랫동안 특정 연령층의 전유물로 여겨져 왔습니다. 하지만 김용빈은 그의 음악과 선한 영향력을 통해 트로트를 전 연령대가 함께 즐기고 소비하며 심지어 자발적으로 콘텐츠를 생산하는 융합 문화로 확장시켰습니다. 그의 성공은 트로트 장르를 단순히 향수를 자극하는 음악이 아니라 현대 대중문화의 가장 트렌디하고 영향력 있는 축으로 자리매김하게 했습니다. 이는 트로트 콘텐츠의 상업적 가치와 문화적 위상을 근본적으로 끌어올리는 구조적 변화입니다. 셋째, 아티스트의 장기적 신뢰 경영이 핵심 가치로 부상했습니다. 김용빈 현상은 인기가 휘발성이 강한 엔터테인먼트 시장에서 꾸준함과 진정성이 가장 강력한 경쟁력임을 증명합니다. 그의 광고 블루칩 등급 사례에서 보았듯이 개인의 윤리성과 사회적 기여가 이제는 대규모 상업 계약의 핵심 조건이 되었습니다. 이는 엔터테인먼트 산업이 단기적인 인기 몰이를 지양하고 아티스트가 장기적인 관점에서 신뢰 자산을 경영해야 하는 새로운 시대로 접어들었음을 시사합니다. 김용빈은 이천이십오 년을 완전히 집어삼킨 거인이자 미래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새로운 질서를 설계한 혁신가로 기억될 것입니다. 그의 다음 행보가 무엇이든 이미 그는 엔터테인먼트 역사의 흐름을 영원히 바꿔놓았습니다.